열왕기 상 말씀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어, 다윗이라고 하는 위대한 왕도 그 타락할 때가 있었다고요. 그 타락은 다윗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의 어떤 생각, 이거 이것으로 이렇게 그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다라고 우리가 안 것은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해요. 그걸 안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어, 이제 그 예를 들어 보면 사람은 사람에 의하여서 이렇게 영향을 받아요. 어, 그 대표적인 것들이 구약에 이제 하나님이 율법 속에서 말씀하실 때, 어, 그 부정해지는 거예요. 사람은 부정한 자리, 부정한 사람이 앉았던 자리에 앉기만 해도 부정해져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이 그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게 그거예요. 어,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는데 부정한 사람이 만졌을 때 부정한 사람이 정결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다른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하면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가 아무리 어떠한 방법으로 공격하더라도 그 하나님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여전히 존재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아브라함하고 언약할 때 어, 네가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보호하고 그렇게 하셔요. 그러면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느냐? 그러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존재에 하나님의 약속을 주었을 때 그 약속과 아브라함이 함께 하는데 사람의 방해, 환경의 방해가 있을 때 그 언약을 아브라함이라고 한 한 개인이 지켜낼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어, 열왕기상에 이제 들어오면 이제 다윗이 죽고 이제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게 돼요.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위험 요소들이 있어요. 위험 요소들이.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오 절에 보면 일 장 오 절에 보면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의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한 번도 섭섭한 일이 한 일이 없는데 반역을 일으켜요. 그런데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아버지에게 반역을 일으킨 이 아도니야가 아버지가 죽은 다음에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반역을 일으키지 않을 확률은 얼마일까요? <clears throat> 다윗 왕이 아버지가 왕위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그게 커지겠죠. 그러면 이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안 드러내시고 솔로몬 때까지 그냥 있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나라가 많이 혼란스럽고 힘들었겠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형통하고 네 왕위가 견고해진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또 어떤 것을 이야기하느냐 그러면, 그래서 여호와께서 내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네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 행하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약속이 확실하게 이루어진대요. 그런데 그 다음 하는 이야기가 어, 의미가 있어요. 어떤 얘기하느냐? 말씀을 지키라고 얘기를 해놓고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어떤 얘기를 하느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버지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머리에 허리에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것. 그 다음에 누구에 대한 거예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왕위가 견고해지는데, 견고해질 때 이 견고한 왕위를 도전하는 세력이 있다는 거야. 그 세력이 있는데 하나님은 도전하는 세력이 있어도 어떠한 그 도전 영향을 받지 않지만 사람은 받아요. 예, 다윗도 압살롬이 반역하고 세바가 반역하고 지금 또 누가요? 아도니야가 반역해요. 그래서 다윗이 어려움을 겪어요.
사람은 사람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고요. 그러면 이 잠재되어 있는 위험의 요소들이 제거될 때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해지는 거예요. 견고해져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그 일까지도 어, 그 책임지시고 하셨어요. 왜 하셨느냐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삼고 그와 언약을 하셨어요. 근데 그 언약이 성취될 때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아니 그 다윗의 후손 중에 왕위에 오를 사람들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야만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이 어떻게 해요? 이루어질 수 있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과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 위험 요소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근데 제거해 주는데 사람이 볼 때에는 그 사람이 위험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제대로 평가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위험한 사람들이 누군지를 다 드러내 보여서 그 사람들이 위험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리고 알려서 그 사람들을 다 이렇게 이제 제거하면 어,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해지는데, 이 견고한 것은 단순히 솔로몬의 왕위에 있는 것들을 견고케 하는 것에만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평안케도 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이 세상 가운데 견고히 서게 하기 위한 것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반역도 용납하신 거예요? 일 장에 누구? 아도니야. 아도니야 반역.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한 번도 아버지의 명을 거역한 일이 없어서 그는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그가 반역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면 순종했지만 그 마음속에 아버지에 대해서 반역을 일으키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 그런 마음이 있는데 다윗이 살아있을 때 그렇게 반역하지 않고 솔로몬 때 한다. 그러면 이것이 훨씬 더 혼란스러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도니야의 마음도 드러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는 누가 나오느냐 그러면 요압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요압이라고 하는 사람은 압살롬이 반역할 때 압살롬하고 함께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도니야가 반역할 때는 함께했다고요. 그러니까 이 요압도 그렇게 다윗을 반역해서 반역하는 일에 가담할 줄 그 누구도 몰랐을 텐데 그런 마음이 그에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문제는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하셨느냐 그러면은요, 어, <clears throat> 이, 이, 이 사람에 대한 것을 한 번 더 조금 더 여기에 뭐라고 했는지 한번 읽어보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어, 삼십일 절, 이 장 삼십일 절로부터 보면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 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의 집에서 네가 제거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샤를 칼로 죽였습니다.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원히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그래서요, 보면 이 요압은 언제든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있어요. 어, <clears throat> 삼십육 절로 가볼까요? 왕이 사람을 보내어 시므이를 불러서 이르되 너는 예루살렘에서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거기서 살고 어디든지 나가지 말라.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니. 이 시므이는 지금은 왕의 권세 앞에 불복, 불복하지만, 아니, 굴복했지만 언젠가는 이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뭐라고 하냐면 너, 너 예루살렘만 있고 이 성 밖으로 나가지 마 그랬는데 종이 이, 이 사람 것을 가지고 도망을 가요. 그래서 그 사람을 찾아오기 위해서 성 밖으로 나가요. 그래서 이 시므이도 죽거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압도 어떻게 되나요? 죽어요. 요압은 어떻게 해서 죽죠? 예? 어, 어떻게 죽느냐 그러면 그 어, 솔로몬의 아들 중에서 누가요? 솔로몬의 아들 어디 있어? 어디 있나요? 솔로몬의 엄마한테 아들을 그 저기 아비삭을 달라고 한 사람이 누구죠? 아도니야. 그렇게 해서 죽고 그 죽은 것을 보고 요압이 제단뿔을 잡고 끌어내서 죽게 하고 그렇게 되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또 누구요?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언약, 견고히 세우겠다고 하신 언약이 이루어지려면 하나님에게는 영향이 없지만 사람은 사람에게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반역을 일으키거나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어, 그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다윗이 도망간 것처럼 문제가 생기게 돼요. 근데 그 문제를 일으킬 만한 사람을 사람은 다 몰라요. 그래서 어느 날 그가 아도니야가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요? 문제를 일으켜. 그런 일이 생기는데 그렇게 위험, 위험의 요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사람은 다 모른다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냐면 그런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악한 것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 해결하게 하셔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느냐? 솔로몬의 왕위가 어떻게 돼요? 견고해져요. 그 견고해진다는 것은 아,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했다 그런 단순한 개념만이 아니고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너를 보호하고 너로 하여금 내가 언약한 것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견고히 세우는 일이 그 안에 같이 있는 거예요.
밥을 많이 먹었나요? 이게 얼굴 표정들이요, 앉아있긴 여기 앉아있는데 정신은 저기 북인천 여중 저기 어디에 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에? 상추를 많이 먹어서 그런 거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예배에 얼마나 열심과 정성을 다하는지를 고기와 상추를 먹여서 다 <laughs> 드러내신 것. <laughs> 아, 아, 다이, 솔로몬에게 위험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요, 다 제거돼요. 근데 그 제거되는 과정을 보면 어, 솔로몬이 야, 너 이리 와. 예전에 이렇게 잘못했지. 그렇게 해서 솔로몬이 그 사람의 잘못을 어, 이렇게 들추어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살면서 자기들의 속마음을 다 드러내게 해놓고 그 드러난 것 때문에 그들을 가만히 둘 수 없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과 약속하셨을 때 그 약속이 우리들 삶에 견고해지도록 우리를 방해하는 요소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 드러내셔서 해결할 수 있게 하신다고요. 그런데 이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 안에 바르게 서 있지 못하면 그런 마음을 품는 사람에게 많이 휘둘리고 힘들어요. 여러분, 다윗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해서 죄가 들어왔을 때 그가 예전에 다윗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그 반역한 일을 제대로 수습을 하지 못해요. 물론 에, 지혜를 발휘해서 어, 후새를 갖다가 이게 해오고 뭐 제사장들도 거기다 이제 해놓고 그래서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지만 그 이후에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 압살롬이 왔을 때 제대로 품어안지도 못하고 그래서 압살롬에게 상처를 주고 이런 부족한 모습들을 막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보일 때 압살롬이 아, 내가 우리 아버지를 이렇게 몰아내고 내가 왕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품어요.
그리고 그걸 실천에 옮겨요. 근데 다윗이 거기에 대해서 제대로 준비를 하지 못해서 다윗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전체가 큰 고통과 서로 전쟁을 해야 되는 아픔을 겪게 돼요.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그런 전쟁을 피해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서 이루시기, 이루셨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큰 어려움 없이 이루어 갈 수 있게, 솔로몬이 이렇게 아도니야, 요압, 또 제사장 뭐 이런 사람들, 또 시므이 이런 사람들이 다 제거되면서 그 왕위가 견고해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면 하나님의 말씀을 허무는, 허물 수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을 다 드러내서 해결해 주셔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서 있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이 도망가고 전쟁을 통해서 다시 그 왕위가 회복되기는 하지만 큰 고통을 겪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서지 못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은 맞아요. 그러나 고통을 겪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서면 솔로몬 때는 어떻게 돼요? 그걸 전쟁을 통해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스스로 잘못한 것들을 다 드러내 놓고 그 드러낸, 드러낸 것 때문에 그들이 다 제거되어서 왕위가 견고해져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오셔서 지금 일하고 계셔요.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살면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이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평안한 가운데 이루어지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고통과 아픔을 겪으면서 이루어져요. 예, 한 가지 예를 듣고 마칠게요. 아브라함이 갈대 우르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약속의 땅까지 올 때 위험한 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들을 다 넘어서 약속의 땅까지 왔다고요. 그때 와서 아브라함이 한 일이 뭐예요? 제단을 쌓아요. 왜 제단을 쌓느냐? 여기까지 오는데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걸 인정한 거예요.
그 적으로부터 오는, 그 사람들로부터 오는 위협을 하나님이 지켜주셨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서 먹고 살겠다고 애굽에 갔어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어. 그때 위험했나요? 안 했나요? 하나님이 안 지켜줬으면 큰일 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올 때 아브라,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하고 그렇게 엉뚱한 일을 아브라함이 했을 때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은 이루으셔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어 뭐냐면 복된 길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가 그 일에 불순종하면 어떻게 되냐면 어 힘들고 어렵게 그 길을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약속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약속도 이루시고 복도 우리에게 넘치도록 주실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을 정말로 바르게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때 복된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보호하시고 이끌어 주심에 감사함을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를 보내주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감화 인도 승리케 하시는 은혜가 오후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